금방 해요. 금방. 금방 하는 거야. 금방 하고 나면 허리가 안 아파지는데. 다른 거 뭐 더 자시고 할 게 없어. 운동을 어디가 배우고 그럴 필요 없어. 우선 까치발부터 하루에 300개씩 하고 벽 붙잡고 그다음에 스쿼트를 100개씩 하는 거야. 그러면 여러분은 계속 걸어 다닐 수 있어요.
그래서 호감을 주는 가장 좋은 방법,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예요.
걸어 다니.
의견은 어때? 당신 의견은 어때? 이렇게 물어봐 주는 것. 이거 정말 최고의 배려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눈을 감았다 떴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 깨끗한 세상이 보인 적이 없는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무엇을 그리던 간에 쿠사마아요이의 그림에는 전부 다 뭐가 있죠? 땡땡이가 있는 거예요. 평생도록 이 예술가가 어떠한 테마를 가지고 끝까지 정체성을 가지고 작업을 했는지가 좋은 예술가를 결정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이렇게 나이가 많은 예술가들에게 대가라는 말을 해요. 대가라는 말을 왜 하냐면 젊었을 때부터 나이가 들었을 때까지 분명히 포기할 수 있는 순간이 왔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이겨내면서 예술로 승화시켰기 때문에.
이렇게 천재인 경우에는 대부분 게으르거나 이러기가 십상인데 세종은 그 시절에 그 어떤 누구보다도 부지런한 사람입니다. 밥을 먹으면서도 늘 한 손엔 책이 있어야 할 정도로 그야말로 책벌레였고, 또 일도 쉬지 않아서 나중에 이제 늙어서 몸이 아프고 하는 상황에서 훈민정음을 만들 정도로 끝없이 일을 하는 그야말로 워커홀릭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